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집이에요. 애기는 출산견이라 집에 들어왔어요. 애기가 어제 입소가 됐어요. 어제 밤 11시에. 배가 너무 아파? 응, 괜찮아. 배가 아픈가 봐. 괜찮아. 애기 움직여요. 계속. 그치? 6마리 이상일 거예요. 6마리 이상. 근데 강태가 어제 새벽 내내 같이 이렇게 해줬거든요. 가진통이 계속 있나 봐요, 애기가.
그래.
근데 의지를 엄청 하더라고요. 아픈가 봐, 아픈가 봐.
카메라 소리.
지금 이 친구는 밖에서 발견된 게 1월부터 지금까지 주인을 찾는데 못 찾았어요. 그래도 임시보호자분께서 보호를 잘 해주셨어요. 근데 의심되는 분이 계세요. 이게 유기인지, 되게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이런 소리도 있대, 이 친구가.
맞아. 그래요.
어느 어머니가 엄청 얘를 사랑했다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리고 나서 얘가 버려지고 추적해보니 그 어머니가 없을 때 남편분이 얘를 지인의 지인에 통해서 보내고 보내고 버려지고 다시 얘가 어떻게 돌아온 것 같아. 그래서 그 인근에서 발견이 됐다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그 주인을 찾으려고 해도 못 찾았었어요, 2달 동안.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인계되기 전에는 살짝 그 주인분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말도 있긴 했는데 어쨌든 얘가 버려진 거는 확실하고 찾지도 않고 시보호소 측에서도 얘를 막 찾는 공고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우선 저희가 인계받는 게 더 안전하겠다 해서 인계를 받고 출산 저희 쪽에서 하고, 너 내가 애기 낳으면은 영양제 많이 먹여줘.
침대 하나 지금 줬어요.
얘한테 다 줬어. 이미 밑에 털 초토화.
침대에 너 거야. 어?
먹었어?
다다야. 이러면 이름 다다 어때요?
지금 진통은 내가 보면은 아침부터 시작했어요.
지금 다다가 새벽부터 계속 아파해가지고.
응. 근데 이 와중에 다다가 너무 착해서 이답이랑 반이는 여기 옆에 있어요.
구조가 돼서 다행이지. 길거리에서 제 출산하는 생각하니까 아우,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다다 오늘만 버텨? 알았지? 애기 진통막 잘 된 거야.
어? 그죠? 맞지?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벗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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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여러분 나와요, 여러분. 괜찮아. 아빠 여기 있어. 나온다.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괜찮아.
어이, 어이, 아이고, 아파라. 근데 이게 강제로 내가 땡기면 안 돼.
응.
그냥 애기가 하게 조금만 두자.
응.
아우, 너무 이뻐.
아이고.
아, 너무 이뻐. 어떡해. 무슨 일이야.
아이고, 여러분. 와, 대박. 너무 잘한다.
진짜 잘, 처리 잘하는 거 막 못 그거 조심해.
응. 너무 잘하는데?
그니까. 우와, 우와, 두 번째 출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니까. 뜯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이미 양수가 나왔어.
그 안에 코. 코 쪽에. 응, 됐다.
오.
너무 잘하는데?
아, 남자 애기야. 아이고, 엄마 찾아간다. 아이, 기특해라. 아이고, 애기 나온다.
나온다.
한번 봐봐, 도와줘. 봐, 저, 나온다. 지금 나온 지 얼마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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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나왔어, 애기 나왔어.
나왔다. 아이고, 나왔어, 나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어.
아이고, 아이고, 기특해라. 애기 한 번 나오니까 쭉쭉쭉 잘 난다.
피가 계속 난다. 이거, 쓰러지거나 그러진 않아? 다다? 괜찮아?
응.
친구. 또 나올래.
또 나오나 봐. 저기 좀 도와줘.
나온다.
엉덩이 피가. 아, 태반 나오려고 하나 보다.
응.
그치, 패드를 좀 그렇게 해서 들어줘야 돼. 그렇게 좀 막아줘야지. 아, 본다. 애기 나온다, 그치?
나온다. 응. 아빠 여기 있으니까 천천히, 괜찮아.
둘째 성별 한 번만 확인해 줄래? 남자.
남자이네요.
아이고, 이뻐라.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응. 괜찮아.
나와?
피가 많이 묻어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애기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오, 진짜 빨리 나온다. 나올 때.
너무 잘.
태반 딸려 나오지?
응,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내가 했어.
아이고, 고생 많았어. 북엇국 끓이고 있어. 지금 저희 엄마가 북엇국이랑 닭고기랑 해가지고 끓이고 있어요. 다다가 출산을 하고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다다가 이제 대형견이다 보니까 아가들도 대형견이잖아요. 입양이 잘 가야 돼요.
혹시나 여러분 래브라도 친구를 지인분이나 이렇게 잘 키우실 분들은 입양 신청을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검토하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한 달 차부터 입양 신청서 받을 것 같아요. 확인돼.
저희가 제일 진짜 하이패스가 하나 있다면 뭐냐면 아기를 끝까지 무지개 다리 건널 때까지 키워보셨던 분들은 거의 하이패스예요.
잠깐만. 무지개 다리 건너고.
아, 나왔다.
나와? 나와? 나와?
바로 나왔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운다. 아이고, 건강하다.
울었어? 울었어? 여자예요? 남자예요? 강태씨? 근데 저 애들은
남자예요.
코 닦아. 우와, 화려하다.
가위, 가위. 됐다.
다행이다.
바로 나왔다.
또 나와? 또 나와?
바로 나왔어요. 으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강태 애기 숨 쉬어? 좀 나온 애기.
잠시만. 여러분, 이 친구가 여섯째고요.
탯줄 끊었어?
다 끊겼어. 여섯째는 여자아이다. 누가 막딸이라 그랬는데.
오, 다섯째, 다섯째.
다섯째도 딸이다.
응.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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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 근데 아직 몰라요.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아기들.
배가 들어갔어. 엑스레이로 6마리가 보였거든요?
좀 더.
아, 이게 출산을 한번 같이 겪으면 이게 정이 엄청나게 들어서.
나왔다! 나왔다!
진짜? 한 마리 더 있었어? 진짜로? <gasps> 우와. 아이고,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나?
툭툭툭인 것 같아요. 한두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여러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배를 만졌을 때 한 친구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여기 아빠 잡아줄게. 아빠 도와줄게.
왜? 진짜 태어났어?
아빠 도와줄게.
얘 무슨 일이야? 진심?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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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마리 더 태어난 것 같아?
맞아. 아우, 봐봐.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다. 이거 다 숨 쉬고 있어요, 여러분. 어? 열째 나왔다. <laughs> 테라야, 애기 좀 도와주라. 애기가 숨을 잘 안 쉬려고 한다.
방수 터져서 나왔어?
응, 응.
나오면서?
응.
옳지. 아유, 잘했다. 응, 엄마한테 가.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 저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 배가 너무 고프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안녕.
큰일 났어, 이건 지금.